그렇다면 최강욱 의원님 다시 현재 상황으로 돌아와서 그 이원석 검찰총장이 뭐 특혜도 뭐 어떤 성역도 없이 김건희 건에 대해서 수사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못 믿으시겠죠?
네. 예. 네. 못 믿고. <laughs> 물론 이제 그 생각 얘기 속에는 본인도 굉장히 심각한 고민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지금 하는 걸 보면 이원석이라는 사람은 본인 나름대로 굉장히 성실한 공무원이라고 생각하는 스타일이거든.
예, 예, 예. 예, 예. 네. 지금 뭐 이 임기 끝나면은 뭐 저기 뭐 대학 강단에 서겠다.
그러면
이제 석좌 교수로 가려고 하는 뭐 아니 또 갈 수도 없는 게 전에 그 김오수 그 양반도 안 됐잖아요.
글쎄 뭐 변호사도 안 하겠다. 예, 예. 예, 예. 예, 예.
검찰총장 끝나고 변호사 개업하려다가 막혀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학교에 가는 면도 있는데.
그러니까 공직 생활을 끝내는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똥바가지를 나 혼자 다 뒤집어 쓸 수는 없다.
그렇지. 예.
그런 생각은 있는 거죠.
네.
송경호도 마찬가지고, 예, 그런 생각은 있는 거고, 최소한 그래도 출석을 해야지
예. 네. 네. 예.
우리 체면도 좀 살고, 예, 그리고 철거지 해줄 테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나오면은 어쨌든 다 무혐의 처리해 줄 테니까 일단은 나와 주십사 이렇게 부탁하는 건데 그냥 대통령실은 미쳤냐 너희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모든 거 하나를 그 피의자 본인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시면 이게 이야기가 되게 쉽습니다.
<laughs> 예.
거기를 저기 한 번만 나갔다 오면 정리해 줄 테니까 한 번만 갔다 오니까 싫어, 안 가.
네.
요걸로 그냥 끝난 거예요.
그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그 아이빌리브 사건이지 않습니까?
네. <laughs> 예, 예.
대국민 사과. 그 이후로 나를 두 번 다시 그 자리에 세우는 일은 없어야 한다 라는 분명한 지침을 줬다고 합니다.
예.
그 포토라인 나가는 것도 나는 못한다. 죽어도 못한다.
네.
어? 그거 요구하는 놈들은 가만두면 안 된다. 해서 송경호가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네. 예.
송경호가 그렇게 열심히 얘기했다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늘 이제 김건희 씨 표현이 우리가라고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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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이 권력을 쥐었으니까. 그리고 그 마인드 속에는 이 검사 생활을 하면서 바라본 어떤 그 권력을 지향하는 그리고 욕망이 있는 사람들을 자기들이 쭉 이렇게 본 결과 그 서울어범이라는 영화에서 잘 묘사했죠.
네, 네,
그 황정민 씨가 열연한 그 화장실 장면.
네,
떡고물을 아가리에 넘치도록 넣어주겠다.
예,
아, 그렇게 하면 다 따라온다.
아,
그러니까 떡고물을 지금 아가리에 다 넣어줬는데, 그러니까 네가 그 자리에 누구 덕분에 갔는데 지금.
네, 네,
네가 뭔데, 네가 중앙지검장이 어떻게 됐고, 네가 검찰총장이 어떻게 됐고, 네가 법무부 장관이 어떻게 됐는데 그거를 지금 잊어버리고 감히 지금 나를 나오라 그래?
그렇지, 예,
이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지가 아니라 지 남편이 했을 텐데 그걸 우리가 아 정말 그 왜 그 예전에 그 박근혜 그 저기 특검 수사 때 경제 공동체라는 아주 전대미문의 그런 <laughs> 표현을 만들어낸 그 장본인의 부인답네요.
우리가니까. <laughs> 네. 예. 장본인인데 이거는 뭐 경제 공동체뿐만 아니라 뭐 정신적 공동체이기도 하고 <laughs> 물질 공동체이기도 하고.
예. <laughs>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김건희 때문에 뭐 지금 그쪽에 젖줄을 대고 있는 사람들은 운신의 폭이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전에 사실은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 김건희 씨에 대해서 이렇게 고언을 쓴소리를 했던 사람들이 전부 다 그냥 쌍욕 얻어먹고 자기 선배한테도 막 그냥 눈 부라리면서 쌍욕하고 쫓아내고 뭐 집어던지고 막 이랬다는 소문들이 파다했었단 말이에요.
네. 철퇴를 맞고 그냥, 예. 아, 예, 예, 예.
초반에. 예. 그리고 요만큼의 어떤 비판도 용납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검찰 선배들한테 뭐 제 사정이 좀 있습니다.
네네.
뭐 이렇게 얘기했다는.
아, 그게 지난 그 연말인가 연초인가 그때 이제 검찰 선배들이 이제 모여서 식사를 했는데 이제 부인 문제 좀 해결하라고 총선이 임박했는데 이러니까 윤석열이가 그 창밖으로 걸어가더니 창을 바라보면서 아, 말 못할 사연이 있었습니다.
예, 모인 자리에서. 예. 예, 한참을, 예.
이런 소문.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디까지가 진실인지는 우리가 규명을 해봐야 되겠지만 그런 얘기가 괜히 나오겠느냐.
<laughs> 네네네.
지금 나름대로 윤 정부의 성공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왜냐하면 그래야 자기한테 이득이 되고 자기가 사니까.
네, 예. 그렇지, 그렇지.
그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 답답한 거야 지금 상황이.
아유, 참. 안 됐습니다, 이 사람들. 아유, 참, 그 어떻게 김건희라는 산을 만나서 넘지를 못하고 있고.
그런데 좀 슬프지 않습니까? 이 나름대로 자기들이 대한민국의 보수 세력이라고 자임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대한민국을 자기들이 지키고 자기들이 발전시키고 자기들이 유지한다라고 떠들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철없는 좌파들이 자꾸 권력에 도전하고 대항하면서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흔들려고 한다.
음. 음.
이게 이 사람들 주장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그런 거에 요만큼이라도 맞는 행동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느 대목에서 도대체 이게.
그렇지. 음.
<laughs>
근데 저는 참 이게 그 보수 진보를 떠나서 어떻게 그 한 표도 받지 않고도 저렇게 그 천하의 권력을 다 얻은 김건희를 우리 사회, 이 공동체가 뭐 어떻게 견제할 수단이 없는 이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고.
네. 글쎄. 아니 우리 역사적으로 보면은 철없는 영부인 뭐 이런 거의 표상으로, 그러니까 설치는 영부인 이러면 뭐 이순자 씨가 있었지만 철없는 영부인 이렇게 하면은 프란체스카 여사가 꽤 알려졌었잖아요.
네. 예. 음. 음. 네네.
이승만 부인.
네.
이 사람 끝까지 한국말 못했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 양반이 어디 가서 선물 받고 돌아다녔다.
음. 네.
사람들 줄 세워놓고 뭐 걷어들였다.
그런 소문은 없었어요.
그런 소문 없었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승만 같은 독재자도 자기 와이프를 무슨 한 모든 일에 대해서 또 처갓집의 모든 일에 대해서 그걸 아예 제도적으로 봉쇄하려고 하는 짓은 안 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근데 그보다 더한 일들을 지금 눈앞에서 벌이고 있고, 아, 정말.
예. 아, 참 이게 그래서 야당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고 또 국민들이 이제 반윤 정당으로 쳤을 때 192석을 몰아주신 이런 상황에서 이번에 제대로 된 효능감을 보여주지 못하면 정말 국민들은 절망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탄핵 이런 얘기가 국민의힘에서 더 먼저 나오고 많이 나오는데 이번에 이제 그 공소권 남용으로 대법원 확정 판결의 대상이 됐던 그 안동완 검사에 대한 탄핵 소추를 기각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네, 예. 네, 검사 그 탄핵이었는데, 예,
헌재가 탄핵을. 그것이 이제 이 윤 부부한테는 상당한 자신감을 넣어준 것 같아요.
예. 아, 그 사건을 얘기로, 예,
이번에 저러고 이제 떠나는 거 보면 물론 이제 사전에 뭐 어느 정도 예측했던 일이고 그렇게 하려고 인사배치도 다 하고 친구를 소장 안 치고만 했지만 앞으로 헌법재판관들이 또 계속 바뀌게 돼 있단 말이에요, 지금.
네네네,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헌재 구성원들을 놓고 누가 나를 탄핵을 해서 탄핵 결정을 해서 파면을 해?
음, 네,
이런 어떤 믿음이 생긴 것 같고, 그러니까 법안 특검법 올라오는 거는 거부권을 행사해서 최대한 막고 방해하고, 그래서 이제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도록 또 검찰은 인사권으로 틀어쥐고 공수처는 예산 안 주고 또 여론 통해서 언론 통해서 압박하고 뭐 그렇게 하면은 흐지부지 될 거고, 그럼 남은 건 탄핵뿐인데 국회에서 탄핵 소추를 의결해 봤자 헌재가 절대로 그거 받아들이지 않는다.
네, 음, 네, 예, 음, 네네, 네네, 예, 네, 예, 음, 네.
그러면 나는 그 사이에 충분히 3년은 버틴다.
아니 또 자기 또 권한이 정지되면은 그 사이에 술만 먹으면 되니까 얼마나 좋아, 해피하고, 예, 예, 어?
<laughs> 어차피 일도 뭐 잘 알지도 못하는데 그냥 <laughs> 그러면 되고.
아이 그 뭐 또 그 기간 동안은 뭐 나 때문이 아니라 야권 때문에 나는 쉴 수밖에 없었다 이런 핑계 대도 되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는 한 저런 행동을 보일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